갑자기 귀가 먹먹해지는 느낌, 잠깐 생겼다가 사라지면 크게 걱정할 건 없지만 몇 시간 동안 계속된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신호가 있습니다. 그중 가장 중요한 원인이 바로 돌발성 난청이에요. 돌발성 난청은 귀가 갑자기 먹먹해지고 소리가 멀리 들리거나 삐하는 이명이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특히 한쪽 귀만 갑자기 답답해지는 것이 특징이에요. 이게 위험한 이유는 초기 치료가 청력 회복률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. 돌발성 난청의 골든타임은 이십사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. 치료가 빠르면 빠를수록 청력이 돌아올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. 그래서 좀 답답하네 하고 넘기면 안 됩니다. 물론 모든 먹먹함이 난청은 아닙니다. 과로, 스트레스, 수면 부족 또는 순환이 떨어졌을 때도 귀가 둔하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이 경우는 휴식을 취하면 자연스럽게 좋아지기도 해요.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첫째, 귀가 갑자기 먹먹해지고 십이 시간이 지나도 전혀 풀리지 않는다면 즉시 병원에서 청력 검사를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 둘째, 귀 주변을 따뜻하게 해주면 긴장이 풀리고 혈류가 개선되어 먹먹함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물을 충분히 마셔주세요. 탈수 상태에서는 귀 주변 순환이 떨어져 먹먹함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귀 먹먹함은 작은 불편함 같아도 때로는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. 특히 갑작스럽게 한쪽만 오래 지속된다면 절대 기다리지 말고 바로 확인하는 것이 청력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